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DCN 뉴스입니다. 충남 태안군이 반려견과 함께 즐길 수 있는 패들보드 프로그램을 마련했습니다. 만리포 해수욕장에서 패들보드와 도가를 체험하는 등 반려견과 함께 물놀이를 즐길 수 있습니다. 태안군은 지난해 반려동물 친화 관광도시로 선정돼 다양한 반려동물 동반 여행 상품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제주시가 반려동물을 대상으로 하반기 광견병 예방접종을 실시합니다. 예방접종 기간은 9월 2일부터 10월 15일까지로 지정 동물병원에서 접종료 5,000원을 부담하면 예방접종을 받을 수 있습니다. 예방접종은 반려동물 등록이 되어야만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강원도 춘천시가 9월 27일부터 3일간 서면 애니메이션 박물관에서 반려동물 페스티벌을 개최합니다. 반려동물 관련 산업별 상품 전시와 영화제, 뮤직 페스티벌을 통해 반려동물과 함께 즐기는 프로그램이 운영됩니다. 이 밖에도 지역 자연경관을 배경으로 함께 걷는 반려동물 걷기 대회도 마련됩니다. 이상으로 DCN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